이십오 절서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이십오 절서부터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공중의 새를 보라. 심지도 않고 거두지도 않고 창고에 모아들이지도 아니하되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기르시다니 너희는 이것들보다 귀하지 아니하냐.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라도 더할 수 있겠느냐. 또 너희가 어찌 의복을 위하여 염려하느냐. 들의 백합화가 어떻게 자라는가 생각하여 보라. 수고도 아니하고 길쌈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아멘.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우리 주님 여러분을 한 번도 놓지 않으시고 여러분을 무엇을 하든 간에 어딜 가든 주님은 동행하시고 여러분의 도움이 되어주십니다. 우리 지난주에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라는 말씀을 우리가 같이 나누었습니다. 이 말은 좀 이 땅에서 좀 소유가 많은 사람, 가진 사람들을 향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땅에서, 이 땅에서 너무 보물을 쌓지 말란 얘기죠. 이 말은 보물이 있는 사람, 그러니까 재산이 있는 사람, 물질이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말씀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반대로 너무 없는 사람들을 향해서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가난하면, 없는 게, 가진 게 거의 없으면 우리는 자꾸 염려하니까 주님은 우리 가진 것이 별로 없는 우리들에게 염려하지 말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염려라는 말이요, 이 말이 그 헬라어로 보면 메이마오라는 뜻이 있는데, 라는 말인데 이 말은 분열됐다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멸됐다, 뭐 갈라졌다 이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염려한다는 것은 우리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보지 않고 아, 그 우리의 염려거리, 그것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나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 바라보면 우리 마음속에 놀라운 하나님의 평강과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데, 주님만 바라보지 않고 자꾸만 다른 것을 향해서 우리 마음이 나눠질 때, 그때 염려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아, 염려라는 것은 또 다른 말로는 그것만 생각하는 거예요. 예, 자기의 그 만약에 돈이 없으면 돈 없는 거, 내가 어떻게 하면 돈이 있었을까? 아, 당장 내가 먹을 게 없다면 아, 내가 어떻게 이렇게 먹을 게 없을까? 내가 어떻게 하면 먹을 것을 얻을 수 있을까? 그냥 그것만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이건 그것이 염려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런 것들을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이런 것들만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의를 구하면, 그것을 생각하면, 그것을 구하면 너에게 이 땅에서 필요한 모든 기본적인 것들, 먹고 사는 문제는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겠다고 오늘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은요, 목숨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가 내가 뭘 먹고 뭘 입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하면서 그걸 목적으로 사는 인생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라고 만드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게 뭐예요? 이웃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내 행복을 위해서 살 때 반드시 불행해집니다. 근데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이 땅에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의 행복을 위해서 내가 내 삶을 바칠 때 나는 비로소 참된 행복을 찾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평생 내 목숨, 내 행복만을 위해서 내가 먹고 사는 문제만 매달려 산다면 그 인생은 아주 비참한 인생이 됩니다. 여러분, 많은 분들이 어떤 자기 이념을 위해서 살죠. 뭐 민주주의를 위해서, 또 혹은 공산주의를 위해서 목숨을 걸고 삽니다. 그리고 막 전쟁도 일으키죠. 예. 근데 여러분, 그런 민주주의나 자본주의나 공산주의는 다 사라집니다. 여러분, 공산주의가 한 세기 전만 해도 전 세계 이백 개 국가 중에 공산주의 국가가 더 많았는데 지금은 거의 다 사라졌잖아요. 예. 좀 유일하게 순수 공산주의 국가는 북한 하나입니다. 예. 쿠바가 있었는데 쿠바도 지금 변화됐어요. 여러분, 잠깐 있다 사라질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이 살면 안 됩니다. 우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 여러분, 세상을 위해서 사는 일은요, 뭐 나를 위해서 사는 일은요, 예, 그것은 아무 의미가 없고 가치가 없어집니다. 요셉이 애굽을, 이집트를 구원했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얼마 안 가서 불과 몇백 년도 안 돼서 그 요셉의 그 베푼 은혜를 잊어버리고 요셉의 자손들을 애굽 사람들이, 이집트 사람들이 핍박하지 않습니까? 그게 세상이에요.
부모님들은 자식을 위해서 얼마나 희생하고 자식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얼마나 사랑하고 얼마나 많은 은혜를 베풉니까? 근데 자식들 중에 그걸 제대로 알고 그것을 부모님 은혜에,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하고 그것을 갚으려는 사람이 많지 않죠. 대부분은 그 부모님이 그렇게 은혜를 베푸는데 그 잊어버리고 기억도 안 하고 감사치도 않고 오히려 부모님을 해하는 이런 끔찍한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부모님들도 자식만 위해서 사는 분들이 있거든요. 예. 제가 이번 주에도 상담 계속 들었는데 그냥 오직 자식이에요. 자식. 우리 자식 잘 돼야 되는데, 우리 자식이 어려운데. 예. 그럼 우리가 자식을 사랑하고 잘 돌봐야 되지만 그렇게 자식만을 위해서 살아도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하나님 나라, 하나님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들, 우리의 걱정거리, 염려거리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의 양식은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여 그 일을 온전히 이루는 이것이니라. 그러니까 주님의 먹을 거는요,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진짜 뭐 빵이나 쌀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 하나 예수님에겐 양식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양식으로 삼아야 됩니다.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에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열심히 일하는 소에게 망을 씌워서 그 곡식을 먹지 못하게 하는 그런 일은 없게 하라는 거예요. 이 말은 반대로 열심히 일을 하면, 열심히 주님의 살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주님이 먹여주시겠다는 거예요. 채워주시겠다는 거예요. 네. 염려하지 말라고 하면서 주님은 오늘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 여러분, 땅에 가만히 앉아있는 새, 그냥 드러누워 있는 새, 게으름뱅이 새를 보지 말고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고 하셨어요. 그 새를 하나님께서 기르신다는 거예요. 그 공중에 나는 새가 뭐 저축하거나 뭐 이런 일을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그 새를 길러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공중에 나는 새는 왜 가만히 있는 새가 아니라 공중에 나는 새예요? 공중에 왜 새가 부지런히 날아다니죠? 자기 양식을 찾아서 열심히 먹이를 찾아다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염려하지 말라고 해서 우리가 게으르고 방종하고 아무 준비도 없이 대충 살라는 말씀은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염려와 준비는 달라요. 예. 여러분, 그 유대인들은요, 자식들을 가르칠 때 공부만 가르치지 않습니다. 반드시 어떤 기술을 가르쳐요. 왜냐하면 어려운 일이 상황 처하게 되면, 예를 들어서 뭐 전쟁이 나면 그 사람 지식은 학자라고 하더라도 그, 그 많은 지식은 필요가 없거든요. 예. 어디 가서 그 사람이 생존하려면 반드시 기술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술이 있으면 굶어 죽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바울은 당대 최고의 학자였습니다. 엄청난 대학자였어요. 근데 그 사람에게는 장막 깁는, 장막 만드는 기술이 있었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가르친 거예요. 학자이면서도 그게 기술을 가르쳐서 바울은 어딜 가든지 자기 필요한 것들을 자기가 벌어서 살았어요. 사람들이 보내주는 헌금만으로 살지 않았어요. 어떻든지 그 기술로 자기가 스스로 일을 해서 자기의 필요를 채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런 말을 합니다. 동시에 강주일에 빵이 있으면서도 내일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것은 믿음이 적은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경 한번 볼까요? 잠언 육 장 육 절로 팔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여 추수 때 양식을 모으니라. 아멘. 예, 성경은요, 게으른 것은 죄라고 여깁니다. 예. 일하기 싫어하는 자는 먹지도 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열심히 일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저축도 해야 되는 거예요. 요셉이 그 칠 년 대풍년 때 그 곡식을 한없이 뭐 셀 수 없을 정도로 저축해 놨기 때문에 칠 년 흉년이 왔을 때 애굽을 구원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노동을, 우리 기독교는 노동을 소중히 여깁니다. 그리고 베네딕트 수도원에 그 강령이 있었는데 Labor est oratio라는 강령이 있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노동이 기도다, 이거예요. 그래서 수도원에서 맨날 기도만 하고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열심히 노동을 해서 그들이 노동을 기도로 여기고 열심히 살았다는 거예요. 오늘 주님께서는 염려하지 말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라고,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장 귀하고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최우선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 때 우리는 우리의 삶이 존귀해지고 우리는 정말 역사에 남는 그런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이름 없고 무식한 어부 베드로지만 그가 주님 나라를 위해서 살았기 때문에, 복음을 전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사람들을 돕고 그들의 생명을 살렸기 때문에 이천 년이 지나도 베드로를 기억하잖아요. 근데 이천 년 전에 그 위대한 왕의 이름을 기억하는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예. 역사학자나 기억하지 웬만한 사람은 기억을 못해요. 그래서 성경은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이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양식 아닌 것을 위하여 은을 달아주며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을 위하여 수고하느냐. 그러니까 이 땅에 잠깐 있다 사라질 것, 허탄한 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살지 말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면, 그 의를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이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줄 것이라고 오늘 약속하고 계십니다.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시리라. 저도 맨 처음 주님의 그 부르심을 받을 때, 주의 종이 되라고 그랬을 때 제가 굉장히 싫고 막 거부감이 들고 싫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 어렸을 때였는데, 그 어렸을 때 저를 가리키던 전도사님은 밥도 제대로 못 먹는 가난한 분이셨어요. 예. 그리고 우리 교회 목사님도 얼마나 가난하신지, 예. 뭐 그냥 보면 알잖아요. 그 남난 그 다 해진 양복 입고 그렇게 사는 걸 볼 때, 야, 내가 주의 종이 되면 난 저렇게 가난하게 되는구나, 난 밥도 제대로 못 먹겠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싫었어요. 그렇지만 주님께서 그 부르심에 제가 응답하고 내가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데 나의 삶을 드리겠습니다 하고 저의 삶을 주님께 드렸더니 하나님은 뭐 전 밥을 굶을 줄 알았는데 한 번도 밥 굶은 적이 없어요. 저의 의식주 때문에 저는 고민해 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늘 풍성하게 해주셨고 늘 채우셨어요. 그럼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시고 어, 오늘은 주님을 위해서 주님 안에서 복을 누리고 평안하고 기쁘게 보내야 됩니다. 예. 오늘 성경은 내일 일을 걱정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과거는 히스토리예요. 여러분, 이미 지나간 일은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죠? 예. 바꿀 수가 없어요. 내일은, 내일은 미스터리예요. 신비예요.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아무도 몰라요. 예. 내일 돈이 들어오니까 아, 잘 됐다, 나는 이제 걱정 없이 몇 년을 살겠다 하는데 내일 전쟁이 날지 누가 알겠어요? 폭탄이 떨어질지, 예? 모르는 거예요. 예. 내일 뭐 어? 집에 차비 들어온다고 그러는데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데 내일 다른 일이 어떤 일이 어떤 신비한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만이 축복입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야 돼요. 우리가 염려하는 거는요, 대개 미래에 관한 일을 염려합니다. 오늘 일을 염려하는 게 아니라 대개 앞으로 있어야 될 일을 우리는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가난해지면 어떡하지? 내가 병들면 어떡하지? 아, 내가 원했던 그 일들이 안 이루어지면 어떡하지? 내가 원했던 그 회사에 들어가지 못하면, 내가, 내가 원하는 그 대학에 들어가지 못하면 어떡하지? 대개 미래에 대한 걱정이에요. 전에 어느 집사님이 막 고민을 하는데 들어보니까 뭐 삼 일 후에 뭐, 뭐 재산세 내야 되는데 재산세 낼 돈이 없다는 거예요. 두 주 후에는 어떤 그 대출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그 두 주 후에 갚을 이자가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삼 개월 후에는 전세 그 계약이 만료돼서 그 집주인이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하는데 올릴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올 연말에 딸님이 시집 보내야 되는데 시집 보낼 돈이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의 문제는 오늘 문제는 없어요. 다 삼 일 후고 두 주 후고 삼 개월 후고 육 개월 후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걱정할 건 없으니까 삼 일 후의 일을 왜 오늘부터 걱정하시냐고. 오늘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셔야 된다고. 그랬더니 이분이 그 말을 듣고 열심히 기도하고 마음의 평강을 가졌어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그 삼 일 후의 일, 이 주 후의 일, 삼 개월 후의 일도 다 해결이 됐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아, 그 라틴어에 그런 말이 있어요. 카르페 디엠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현재를 잡아라. 그러니까 이 순간에 충실하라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 다가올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고 걱정합니다. 제가 뭐 이게 들은 얘기인데 어느 재벌 그 회장님이 이 건강 염려증이 있었대요. 내가 혹시 암에 걸리진 않을까. 그래가지고 삼 개월인가 뭐 사 개월인가 뭐 마다 종합검진을 받으셨대요. 예. 그런데 그렇게 종합검진을 받고 준비하던 분이 암에 걸렸어요. 결국 그 암으로 돌아가셨는데 그 의사들 얘기 들어보니까 그분이 암에 걸린 이유는 딴 게 아니래요. 너무 검진을 자주 받아서 암에 걸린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방사능 그 엑스레이 찍고 뭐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는 게 우리 신체에 굉장히 안 좋은 거잖아요. 그 어쩌다 한번 받아야지. 그렇게 그렇게 자주 엑스레이 찍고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오히려 암을 일으킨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분은 미래에 대한 걱정 때문에 그 걱정 때문에 자신의 삶을 마치게 됐단 말이죠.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낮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고 오늘 주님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염려는요 사실상, 사실상 무신론입니다. 예. 여러분, 누구든지 적어도 염려하는 그 순간은 하나님이 계시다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믿지 않는 거예요. 예. 말로는 나는 하나님 믿습니다 하면서도 늘 염려한다면 그 사람은 실질적으로는 무신론자예요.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걸 못 믿는 거예요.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염려하는 사람이 있다면 이스라엘 그 육십만, 그 이백만 되는 사람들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매일 만나로 먹이시고 메추라기로 먹이셨죠. 한 번도 그들을 굶기신 적이 없어요. 근데 그 하나님을 정말 믿는다면 내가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그것을 걱정하지 않을 것입니다. 네. 여러분, 아무리 사람들이 죄를 져도 이렇게 사계절을 주시고 햇빛을 주셔서 우리에게 풍성한 곡식을 주잖아요. 이제 우리는 추석을 맞이하는데 그 추석을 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렇게 풍성한 곡식을 주셔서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서로 기쁨을 나눈 거 아닙니까? 이 추석이 몇천 년 동안 계속 우리에게 주셨단 말이에요.
아, 그 메슬로의 그 심리학자 메슬로라는 사람이 인간의 오 대 욕구에 관해서 말한 적이 있어요. 한번 도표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그 보면은 그 생리적 욕구, 안전 욕구, 이거는 기본적인 욕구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속 욕구가 있고, 예, 존경의 욕구가 있어요. 심리적 욕구죠. 그러니까 친분한 관계, 뭐 연인들, 존경받고자 하는 욕구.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아실현의 욕구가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욕구가 채워져야지만 인간은 행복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런 욕구가, 이런 기본적인 욕구가 채워지지 않으면 인간은 염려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불행하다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방금 보신 그런 여러 욕구들이 다 채워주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거의 없어요. 구십구 퍼센트는 없어요. 혹 이 수많은 욕구, 이 다섯 가지 욕구를 다 충족받았다고 하면 그 사람 행복할까요? 아니요. 행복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적인 욕구, 이 모든 것은 나에 대한 욕구라, 욕구이잖아요. 내가 나를 위해서 살 때 내 욕구를 충족시키려고 살면 반드시 인간은 만족하지 못해요. 행복하지 못해요. 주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주님을 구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을 향한 욕구로 바뀌어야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그 욕구가 채워지는 것이고 진정한 행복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조지 뮬러라는 영국의 아주 귀한 목사님이 계셨어요. 그분이 젊었을 때는 굉장히 못되고 악한 사람이었어요. 아주 야비한 인간이었어요. 아주 그냥 사기꾼 같은 사람이었어요. 그 얼마나 사악하냐면 친구들하고 어디 유럽에 여행 가자 그러는데 자기가 이제 재정을 맡은 회계예요. 그러면 친구들한테 돈을 많이 걷어요. 많이 걷어가지고 어, 그 자기는 공짜로 여행을 가요. 돈 한 푼도 안 내고. 그 얼마나 야비하고 치사한 인간이에요. 그 아버지한테도 걸핏하면 거짓말해서 돈 태내가지고 먹고 마시고 놀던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이 예수를 믿고 변화돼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어요. 특별히 그는 전쟁 후에 그 수많은 고아들을 불쌍히 여겨서 그 고아들을 모아가지고 그들을 돌보고 그들을 먹였어요. 근데 전쟁 후라 이 후원이, 정기적인 후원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걸핏하면 먹을 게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총무가 어느 날 아침에도 아이고 원장님 큰일 났습니다. 오늘 아침에 우리 애들 먹일 양식이 하나도 없습니다. 쌀 한 톨이 없습니다. 빵 한 조각이 없습니다. 어떡합니까? 어떡합니까? 이 총무는 몇 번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했는데도 항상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해서 결국 정말 잘랐다고 그래요. 그래서 조지 뮬러 목사님이 아, 아이들을 다 식당에 모으라고 삼백 명이 모였어요. 간절히 조지 뮬러 목사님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먹을 것을 주시고 우리에게 마실 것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감 식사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옆에 있던 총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뭐 뭘 감사하십니까? 아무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조지 뮬러 목사님 잠깐만 기다려보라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아, 그랬더니 누가 벨을 누르고 들어오는데 이 빵 굽는 사람이 제빵사에, 하, 어젯밤에 제가 아, 갑자기 자꾸만 우리 고안에 이 빵을 갖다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아침에 빵을 이렇게 많이 구워가지고 왔다고. 보니까 애들 충분히 먹일 그 빵이에요. 그리고 좀 이따 또 초인종이 누르니까 우유 배달하는 사람인데, 아, 갑자기 차가 망가져서 이 차를 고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우유가 다 상할 것 같다고. 그때, 그때는 냉장 시설이 없었으니까요. 냉장 그 냉동 차가 없었으니까 우유가 다 상할 것 같다고. 그러니까 혹시 필요하시면 아이들에게 우유를 주시면 좋겠다고. 그래서 그 모든 것이 해결이 됐단 말이죠. 그러니까 조지 뮬러는 이런 식으로 응답받은 게 그가 기록을 남겼는데, 일기를 썼는데 오만 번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수천 명의 아이들을 이렇게 항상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께 얻었단 말이죠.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네. 좀 오래된 얘기인데 제 서울의 제 모교에서 그 시골에 아주 가난한 그 시골 아주 깡깡 시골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들을 모아서 서울로 올라오게 해서 그들을 이 주 동안 신학교육 잘 시키고, 뭐 그분이 뭐 항상 할머니들 뭐 두세 명, 세네 명 있는 데서 설교하던 분이니까 그 큰 교회에서 한번 설교할 기회를 드리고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들이 설교할 때 뭐 설교 뭐 떨려, 떨려서 그런지 설교는 잘 못하고 그냥 자기 삶, 자기의 간증을 하시는데, 아우, 제가 듣고 그냥 굉장히 마음 아팠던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시골 전도사님인데 자기 사례비가 쌀 두 말밖에 안 된대요. 그게 뭐 어떻게 살아요, 가지고. 그러니까 교인이 뭐 할머니 뭐 두세 명이니까 헌금할 사람이 없는 거죠. 그래서 한 번은 읍내에 어린 아들을 데리고 어, 처음 그 아이 평생 처음으로 읍내가 장터를 갔는데 그 지나가다가 아이가 사과를 보더니만 아빠 저게 뭐냐고 그러더래요. 그래서 그러면 보통 아빠들은 어, 저거 사과야 한번 맛볼래? 하고 사서 먹일 수 있잖아요. 근데 자기는 사과를 살 돈이 없더래요. 그냥 그래서 말로 그냥 설명했기 때문에 아, 저거 과일인데 새콤하고 달콤한 아주 맛있는 과일이야. 그렇게 설명하면서 참 마음이 슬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그 제 스승 목사님께서 그분들을 그냥 돈으로 도와줄 수도 있지만 그냥 쉽게 도와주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쌀똥에, 쌀똥에, 쌀독에 쌀이 떨어지면 그 쌀독을 붙들고 기도하라고 막 도와달라고 이곳저곳에 막 염려하고 막 편지 보내지 말고. 제가 서울에서 목회할 때 전국에 있는 시골교회 목사님들한테 얼마나 많은 편지를 받았는지 몰라요. 어려우니까 도와달라고. 그러니까 서울에 있는 큰 교회니까 좀 도와달라고. 그런 편지를 수도 없이 받았어요. 근데 어떻게 다 도와요? 그 많은 사람들.
그래서 그렇게 편지 보내고 전화하지 말고 쌀독이 쌀이 떨어지면 쌀독을 붙들고 기도하라. 만나를 주신 하나님께서 내려주실 거라. 그랬더니 나중에 그 간증 편지가 왔는데 그 전도사님이 쌀독에 쌀이 떨어졌더래. 그래서 쌀독 붙들고 막 한참을 기도했대. 하나님 쌀을 달라고, 쌀을 달라고. 그리고 눈 떠보니까 쌀독에 쌀이 없더래요. 예. 아무 쌀이 없더래요. 그런데 갑자기 우편 배달부가 오더니만, 옛날에는 그렇게 우편환이 있었어요. 그 우편환을 하나 딱 주는데 그 한 달 쌀 사고 한 달 생활하기에 넉넉한 그 우편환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편지에 뭐라고 등명돼 있냐면 아주 전에 알던, 아주 옛날에 알던 그 권사님인데 갑자기 전도사님 생각이 나서 전도사님이 시골에서 사역한다고 그러는데 앞으로 제가 십일조를 전도사님 교회에 보낼 테니까 이것이 목사님, 전도사님 사역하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매달 십일조를 보내겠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 전도사님이 쌀독에 쌀을 붙잡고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진짜 쌀을 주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희 삶에도 많은 문제가 있죠. 많은 뭐, 뭐 이런 재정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뭐 질병의 문제도 있고, 뭐 취업의 문제도 있고, 집 문제도 있고, 직업 문제도 있고, 뭐 가족의 문제도 있고, 수많은 문제가 있어요. 우리가 잠깐은 염려할 수 있습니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응? 잠깐은 염려할 수 있지만 그 염려를 기도로 바꾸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염려를 기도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빌립보서 사 장 육 절로 칠 절의 말씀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예. 염려하지 말고 감사함으로 아뢰라고 그랬어요. 밝은 마음으로 아뢰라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속에 딴 건 몰라도 평강을 먼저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염려가 사라지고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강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기쁨으로 채워주신다는 거예요. 예. 제가 미국에 유학 갈 때, 예, 우리 부모님이 매달 생활비를 안 보내셨어요. 보낼 형편도 안 되고 그래서. 그래서 뭐 제가 갔는데, 예, 그 빌립보서 사 장 십구 절의 말씀을 붙들고 갔어요. 그게 무슨 말씀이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 풍성한 대로, 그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리라. 제가 이 구절을 아마 수천 번을 외웠을 거예요. 하나님 풍성한 대로 채우신다고 하셨잖아요. 예수님의 영광 안에서 채우신다고 하셨잖아요. 채워주세요. 제 생활비를 주세요. 예.
그리고 공부하면서도 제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영어를 잘 못하니까 뭐 교수가 뭐라고 그러는 건지 뭐 알아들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 채우신다고 하셨잖아요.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했잖아요. 저는 지혜가 너무너무 필요해요. 얼마나 이 말씀을 외우고 기도하고 부르짖었는지 모릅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은혜로 그 대학원에서 최우수 성적으로 졸업할 수 있었고, 제가 그 생활비 이런 걸로 고통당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한국에 돌아올 때는 제 수중에 몇백만 원을 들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붙들고 계속 저는 부르짖었어요. 염려가 들어오거나 두려움이 들어오면 계속 이 말씀을 암송했어요. 하나님 약속하셨으니까 채워달라고, 약속을 지켜달라고. 여러분과 저도 인생을 살다 보면 여러 어려움이 옵니다. 두려움이 옵니다. 걱정거리가 왜 안 생기겠어요? 그때 그 모든 걸 가지고 주님께 나가 부르시면 반드시 하나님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것 가지고도 잠시는 염려할 수 있지만 계속 염려 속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그 염려를 주님께 드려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실 때 하나님의 놀라운 평강과 응답을 체험하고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